어, 한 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어, 유월 넷째 주 가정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십오 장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에서 내리사 우리 맘에 항상 계셔 온전하게 하소서. 우리 주는 자비하사 사랑 무한하시니 두려워서 떠는 자를 구원하여 주소서. 걱정 근심 많은 자를 성령 감화하시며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하게 하소서. 처음과 끝이 되신 주님 항상 인도하셔서 마귀 유혹 받는 것을 속히 끊게 하소서. 전능하신 아버지여, 주의 능력 주시고 우리 맘에 임하셔서 떠나가지 마소서. 주께 영광 항상 돌려 천사처럼 섬기며 주의 사랑 영영토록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들이 거듭나서 힘이 없게 하시고 주의 크신 구원받아 온전하게 하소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천국까지 이르러 크신 사랑 감격하여 경배하게 하소서. 아멘. 아, 오늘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역대하 삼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 그리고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 그리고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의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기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에 따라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하되 곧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휘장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또 왕의 재산 중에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을 명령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몫의 음식을 주어 그들에게 여호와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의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여러 더미를 이루었는데 셋째 달에 그 더미들을 쌓기 시작하여 일곱째 달에 마친지라. 히스기야와 방백들이 와서 쌓인 더미들을 보고 여호와를 송축하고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축복하니라. 히스기야가 그 더미들에 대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물으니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아멘. 어, 하나의 과학 이론이었으나 이게 사회 현상을 설명하는 이 광범위한 용어가 된 현상 중에요, 나비 효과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이 나비 효과는 나비가 날갯짓을 한번 퍼덕인 것이 대기에 영향을 주고 또 이 영향이 시간이 갈수록 더욱더 증폭되어서 긴 시간이 흐른 후 미국을 강타하는 토네이도와 같은 엄청난 결과를 가져온다는 예에 빗댄 표현입니다. 어, 사회 현상에서는 작은 사건 하나에도 엄청난 결과가 나온다라는 뜻으로 사용되어집니다. 아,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이 히스기야라는 인물을 통해서요, 일어난 작은 신앙의 날갯짓, 이 나비 효과가 얼마나 큰 결과를 가져오는지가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오늘 말씀 속 히스기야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주목해야 될 점은 무엇일까요? 그 첫 번째는 예배 인도자를 세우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예배 회복을 위해서 예배를 인도하는 레위인이 온전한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준비시킵니다. 히스기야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반열을 정하고 그 반열대로 직임을 행하게 합니다. 이는 그들의 역할을 분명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재산을 내놓아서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드리게 합니다. 자신의 재산으로 아침과 저녁의 번제, 또 안식일과 초하루의 절기의 번제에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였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들에게 명령하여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몫의 음식을 마련하게 해서 그들이 다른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는 데에만 힘쓰도록 합니다.
이처럼 히스기야는 예배를 개혁하면서 레위인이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다하도록 재정적으로 또 제도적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개혁과 제도 그 부흥이 어떤 한순간 단번의 열정으로 끝나지 않도록 철저하게 정비하고 준비합니다. 안정된 성전 제도, 제사 제도, 절기 준수 등을 보장하기 위해서 성전 관리인들과 레위인, 제사장들의 생계를 확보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의 이러한 노력은 좋은 동기 그리고 바른 제도 속에서 아주 효율적으로 또 지속 가능한 일들로 확장되게 하는 귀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러한 히스기야의 노력을 좀 기억하면서요, 특별히 교회의 영적 지도자들 위해서 기도하고 좀 마음을 쏟아야 할 것입니다. 영적 지도자들이 자신들에게 주어진 소임을 다 할 수 있도록 교회 공동체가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고 돌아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그 모든 것들을 돌아볼 때에 그 마음의 중심에는 이것이 어떤 누구 한 사람, 그 지도자 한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바른 예복의, 예배의 회복을 위한 그 첫 걸음이라는 그 마음을 붙들고 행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배경 속에서 우리가 함께 나누어야 될 그리고 살펴볼 두 번째 메시지는 예배를 위해 우리가 헌신하게 하는 것입니다. 누가요? 우리 모두가 그래야 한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예배에 헌신한 사람으로서 자신이 가진 재물을 내어드리면서 예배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예배를 위한 헌신은 히스기야 그 삶에 있어서 아주 큰 기쁨이고 감사였습니다. 그리고 자신뿐만 아니라요, 백성들도 예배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히스기야가 명령을 내리자 백성들은 먹을 것과 십일조를 가지고 왔습니다. 가져온 것을 셋째 달부터 더미로 쌓았는데 일곱째 달에 마칠 정도로 그 양이 어마어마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예배를 회복하려고 자신의 것들을 내어놓는데요, 전혀 아까워하지 않고 기뻐하며 자원하는 마음으로 내놓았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을 다시 성결케 하고 하나님께 다시 제사를 드린 이후에 그들이 무엇이 중요한지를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이 단순히 어떤 이성적으로 머리로 깨어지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성전에서 하나님을 향한 그 제사를 회복하기 위해 실제적 필요로서의 모습으로 그 필요를 채우는 모습의 행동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져온 것을 보고요, 대제사장 아사랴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 십 절의 말씀인데요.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제사장들, 그들이 온전히 제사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백성이 가져다 준 것을 먹고도 남을 정도로 많이 남겨졌다라는 것인데요. 우리는 그 뒤에 나오는 말을 오히려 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요, 이 모든 것이 가능한 이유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 백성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즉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으로부터 바르게 반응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기뻐하시면서 하나님의 그 백성에게 복을 넘치도록 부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예배를 위한 그 헌신, 그 반응에 우리 모두 똑같이 그렇게 나아가야 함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말씀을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히스기야는 이 예배 회복을 위해서 중요한 두 가지를 실천합니다. 첫 번째는 예배를 진행하는 레위인이 그 자신의 맡은 바 소임 그 직무를 다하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해주고 지원해 주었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히스기야의 그런 모습처럼 예배에 참여하는 백성들이 예배를 위해서 실제로 헌신하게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헌신이 결코 어떤 손해가 아니라 또 다른 복을 위한 마중물이었음을 경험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점에는 우리가 거듭 살펴보고 있지만 바로 히스기야의 그 순종이 나비 효과가 되어서 나타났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 예배는 계속해서 개혁되어져야 되고요. 살아 운동력 있는 그 생명이 나타나야져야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함께하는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요. 먼저는 우리 각자의 예배의 모습을 돌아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아끼지 않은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우리 모든 가정의 구성원들이 되어서 우리 가정 예배가 그렇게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오늘도 부단히 노력하고 달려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모두의 가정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의 적용 시간인데요. 말씀을 적용하면서 우리 두 가지 나눔 질문을 드릴 텐데 첫 번째 나눔 질문은 이것입니다. 내가 속한 교회, 즉 우리 이 영복 교회에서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은 무엇이 있을지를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예배를 하기 위해서는 아주 많은 손, 사람들의 손길을 필요로 합니다. 누구 하나가 잘 되어서 잘 하여서 예배 전체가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요. 마치 오케스트라를 통해서 아주 아름다운 음악이 연주되는 것처럼 정말 작은 곳에서부터 시작하여 보이는 곳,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하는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그들의 섬김과 헌신을 통해서 우리 예배가 나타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 구성원들과 함께 나눌 때에는 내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특별히 예배를 할 때에 내가 섬길 수 있는 곳이 어딜지를 돌아보고 또 가족 구성원들끼리 그 부분에 있어서 함께 서로를 또 축복하고 권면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개개인에게 주신 그 달란트를 좀 기억하면서요, 축복하고요, 그 각자의 자리를 권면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우리가 계속 말씀을 통해 살펴본 것처럼 내가 속한 공동체의 영적 지도자들을 떠올리면서 그들이 그 자신의 소임, 그 직무를 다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고요. 그것들을 위해서 가족들과 함께 기도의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양 중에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라는 찬양의 가사에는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누군가 널 위하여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그리스도인이여, 그리고 교회 공동체가 가진 아주 강력한 힘 중에 하나는 바로 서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주는 힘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위한 기도도 아주 중요하지만요, 나와 함께하는 이 공동체를 위해 기도한다는 것은 결국 우리 모두를 살리는 길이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이 기도의 힘이 아주 중요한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요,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 특별히 영적 지도자들을 좀 떠올려 보시면서요, 그들을 위해 기도의 제목을 나누시고 함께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질문과 또 나눔, 그리고 기도의 모습들을 기억하시면서 가족들과 꼭 나누시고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의 삶에 또 한 주간 적용할 것들을 적용하고 힘내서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영복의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이 예배하는 가정으로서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바른 예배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가정이 바른 예배를 위해 드리는 모든 헌신들을 아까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리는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면서 영적 지도자들 위해 마음을 쏟는 우리 모두의 가정 되게 하여 주시고, 이런 신앙의 건강한 나비 효과가 우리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흘러넘칠 수 있도록 개인과 가정과 교회에 넘쳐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가정을 통해 영광 받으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찬송가 삼십일 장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백성들아 사랑을 전하세. 경배하라 하늘의 천군과 천사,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세. 목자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종일 품에 늘 안아주시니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우리 대신 죽임을 당했네. 구주 예수 영원한 구원의 소망, 경배하며 겸손히 절하세. 찬양하라 우리 죄 지신 예수, 그의 사랑 한없이 크셔라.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천사들아 즐겁게 찬양해. 구주 예수 영원히 다스리시니 면류관을 주 앞에 드리세. 구주 예수 세상을 이기시고 영광 중에 또다시 오시리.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아멘. 어, 우리 주기도문으로 유월 넷째 주 가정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